네, 반갑습니다. 찰스입니다. 오늘은 엑셀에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핸드폰 번호가 있을 때 이것을 어떻게 하나로 통일시킬 수 있을까 쉽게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케이스를 크게 나눠보면은 얘는 하이펀이 있는 케이스, 하이펀이 있는 케이스인데 얘는 이제 일곱 자리, 그러니까 요 공일공을 제외한 숫자가 이렇게 일곱 자리고 얘는 여덟 자리, 여덟 자리죠. 얘는 하이펀이 반만 들어간 경우인데 어쨌든 일곱 자리, 얘는 공일공을 제외하고 일곱 자리인데 하이펀이 없죠. 얘는 여덟 자리인데 얘도 공일공을 제외하고 여덟 자리인데 하이펀이 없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앞에 공이 없는 경우입니다. 공이 없는 경우. 이런 다양한 이제 경우들이 있는데 어, 하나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공이 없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흔히 이제 우리가 엑셀에다 값을 입력할 때 일, 이, 삼을 입력하면 그냥 일, 이, 삼 이렇게 입력이 되지만은 공공공공공 아무리 앞에 공을 많이 쓰, 쓰고라도 일, 이, 삼이라고 입력을 하면은 앞에 있는 공이 다 무시가 된 상태로 일, 이, 삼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이라고 입력을 해도 공이 이렇게 빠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케이스 육 번 같은 경우는 공이 빠져버린 거고요. 이 케이스 사, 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입력이 됐냐면은 엔터키 왼쪽에 있는 apostrophe, 이 apostrophe를 넣고 공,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이걸 얘가 문자열이라고 강제로 인, 인지를 해서 여기 앞에 영을 이렇게 유지시켜 주게 된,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핸드폰 번호가 이제 다양한 이런 케이스가 있는데, 자, 여기서 우선은 음, 첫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하이픈을 어, 제거해주는 것을 어, 처음에 해줘야 됩니다. 자, 하이픈을 제거할 때 컨트롤 C에서 얘를 값으로 붙여 넣어서 여기서 컨트롤 H 눌러서 찾기 및 바꾸기가 나오면 여기에 이제 하이픈을 넣고 모두 바꾸기를 해서 이 값을 이렇게 에, 바꿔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거보다는 이후에도 이 작업이 들어올 때마다 한 번만에 작업을 하게 하기 위해서 함수를 써줄 건데요. substitute라고 하는, 그러니까 대체하다라는 영어 뜻인데, 자, 여기 글자 중에서 하이펀의 값을 큰 따옴표 두 개, 큰 따옴표 두 개를 하면 공백으로 바꾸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문장 안에서 하이펀을 공백으로 바꿔라. 이렇게 해서 엔터키를 쳐주면은 이렇게 하이펀이 다 빠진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당겨 주시면은 이렇게 하이펀 상태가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요건 지우고 두 번째로 해줘야 될 거는 숫자로 통일시켜 주는 겁니다. 자, 이 숫자로 통일을 한다는 거는 여기 제일 앞에 있는 영을 제거를 해서 동일하게 바꿔줄 수 있다는 말이고요. 이 숫자로 통일시켜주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여기 이 왼쪽의 글자에다가 곱하기 일을 해주면은 이게 오른쪽으로 가면서 앞에 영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자, 보시면은 전부 다 숫자로 통일이 되면서 앞에 영이 사라지게 됐죠. 자, 요거는 곱하기 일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더하기 영을 해도 됩니다. 곱하기 일을 해도 자기 자신의 수고 더하기 영을 해도 자기 자신의 수죠. 그래서 곱하기 일이나 더하기 영이나 둘 다를 해주면은 이렇게 숫자로 통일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숫자로 통일이 되게 됐으면은 그 다음에 해줘야 될 것은 이게 일곱 자리인지 여덟 자리인지 구분을 해주는 건데요. 제가 이제 공일공을 빼고 이제 일곱 자리인지 여덟 자리인지를 구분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레, length라고 하는 걸 줄여서 len이라고 이렇게 쓰는데, 여기 왼쪽에 이 셀을 지정을 해서 len을 써주면은 요게 아홉, 아홉 자리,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요 전체 십부터 다 포함해서 아홉 자리고 열 자리잖아요. 그러면은 일곱 자리일 경우는 구가 나오고 여덟 자리일 경우는 십이 나오죠. 그러니까 제가 일곱 자리라고 하는 거는 여기 공일공을 빼고 요거죠. 요게 일곱 자리이면은 구가 나오고, 여기 공일공을 빼고 뒤에 있는 숫자가 열 자리가 나오면은 어, 여덟 자리인 거죠. 전화번호가 공일공을 빼고 여덟 자리인 거죠. 그죠? 얘도 공일공을 빼고 구가 나오면은 일곱 자리. 자, 그래서 요 규칙이 동일하게 있기 때문에 자, 요것을 아, 이제 if문에다가 활용을 해줄 건데, if문을 열고 여기에 length, 좀 전에 썼던 length, 그래서 요거를 어, 써준 다음에 요게 구일 경우, 구와 같을 경우는 아까 전화번호가 일곱 자리라고 했고요. 그게 아닐 경우는 여덟 자리라고 이렇게 지정을 했죠. 그래서 구하고 이 숫자가 같을 경우는 일곱 자리, 그게 아니면은 여덟 자리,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은 요게 얘는 일곱 자리, 얘는 여덟 자리, 일곱 자리, 여덟 자리 이렇게 구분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거의 다 됐는데 이 일곱 자리하고 여덟 자리에 우리가 처리를 어떻게 해줄까만 이제 결정을 해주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것의 처리를 할 때, 자, 자 보시면은 자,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에 셀 서식을 들어가서 여기 사용자 지정에 들어간 다음에 자, 이 일곱 자리인데 자, 이것을 공공공 마이너스 공공공공 마이너스, 아, 요거는 일곱 자리니까 공공공 마이너스 공공공공 이렇게 하면은 자, 여기 숫자가 보이는 걸 보이면은 이 세 자리니까 요만큼, 그 다음에 하이펀 들어가고 중간에가 세 자리, 하이펀 들어가고 뒤에가 네 자리, 요렇게 값을 넣으라고 하는 게 요 표시 형식입니다. 요 표시 형식으로 해주면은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보면은 일 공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근데 여덟 자리 같은 경우는 셀 표시 형식에서 사용자 지정에 공공공, 이 중간에 개가 네 개죠. 공공공공 마이너스 공공공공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되는. 그러니까 일곱 자리하고 여덟 자리를 이렇게 각각의 요거는 다르게, 요거는 다르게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긴 있는데, 근데 함수로도 이것을 구현할 수가 있거든요. 어떤 함수를 쓰냐면은 이제 텍스트라고 하는 함수를 써서 여기 글자 자리를 자, 공공공, 공공공, 마이너스 공공공공 이렇게 아까 좀 전에 어, 그 표시 형식에서 했던 것을 텍스트라는 함수 안에 이렇게 큰 따옴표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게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글자를 우리 일곱 자리라고 하는 여기 안에다가 대신 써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곱 글자는 텍스트에 이 글자를 써주고 공공공 마이너스 공공공 마이너스 공공공공 이렇게 해주고 괄호를 닫고, 자, 여덟 자리 같은 경우는 요거 그대로 복사를 한 다음에 이렇게 선택해서 붙여넣고 여기 중간에 공공공만 공공공공으로 바꾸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엔터키를 쳐주면은, 자, 이렇게 해주면은, 자, 이게 이제 일곱 자리일 경우는 이렇게, 여덟 자리일 경우는 이렇게 표시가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세 개의 단계를 거쳐서 이렇게 작업이 진행이 됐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것을 이제 하나의 함수로 바꿔줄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 잘 보시면은 맨 끝에 있는 함수를 기준으로 지금 이 앞에 디 삼을 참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디 삼에 있는 것이 요거였잖아요. 요거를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해서 여기 디 삼이라고 들어가 있는 곳에 컨트롤 V를 해서 넣어주고, 여기도 디 삼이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도 컨트롤 V를 해서 넣어주고, 여기도 디 삼이라고 돼 있으니까 컨트롤 V를 넣어주고 엔터키를 치, 치면은 이제 디 삼 요거를 삭제를 해도 정확하게 돌아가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지금 보면 여기 씨 삼이라고 돼 있는데 씨 삼에 있는 함수가 요거였죠. 자, 요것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는 빼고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 씨 삼 대신에 컨트롤 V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씨 삼 있죠. 씨 삼 대신에 컨트롤 V를 넣고요. 여기도 씨 삼 대신에 컨트롤 V를 넣고 엔터키를 치고 요것을 넣어주면은 이제 이 씨 삼을 삭제를 해도 이 함수가 돌아가겠죠. 함수가 엄청 복잡해지긴 한데 어쨌든 하나로 어, 수식 통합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이 다음에 어, 이런 전화번호가 막 이렇게 여러 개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여러 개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요것을 더블 클릭만 하면은 모든 숫자가 이렇게 한 번에 정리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표시 형식이 이렇게 통합되어 있는 경우는 요거를 컨트롤 C에서 오른쪽 마우스에 값으로 붙여 넣으면은 이렇게 하이픈이 들어가 있는 형태로 값으로 활용을 해서 동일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 전화번호를 하나의 형태로 동일하게 표시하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hat happened to us? What happened to all the love we always took for granted? Are we stranded? Is it too late?